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소매치기 당했지만 은인을 만났던 썰을 풀려고 합니다. 제가 호주에서의 생활을 정산하고 제 통장에 200만 원이 있었는데 200만 원을 다 빼고 bank account를 닫았어요. 이제 200만 원으로 저의 플랜이 뭐였냐면은 한국으로 들어가기 전에 말레이시아에 갔다가 그리고 싱가폴 여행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기. 이게 저의 여행 플랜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특징은 말레이시아는 혼자 여행하고 싱가포르에서는 친오빠랑 만나서 같이 여행하기로 계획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200만 원을 현금으로 들고 말레이시아로 저는 향했습니다. 이제 말레이시아에 도착하니까 저녁이었는데요. 일단 숙소에서 자야 하니까 체크인을 했는데 제가 게스트하우스로 갔거든요. 근데 원래는 보통 제가 게스트하우스 갈 때 여자만 있는 게스트하우스에 예약을 하는데 그때는 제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혼성 도미토리 룸 6인실로 제가 갔습니다. 근데 제가 체크인을 하는데 거기 아저씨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 사물함 열쇠를 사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로비에 이렇게 사물함들이 쭉 있었습니다. 근데 아저씨가 사라 그랬는데 사실 그때 제가 좀 불신이 많아서 <laughs> 왠지 내가 그 사물함 키를 사면 저 아저씨 세컨 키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내 개인 물건들을 다 털지 않을까? 이런 의심이 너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먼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사물함 키를 사라고 하니까 좀 의심이 됐었죠. 그래서 나 괜찮다고 하고 제가 가지고 있겠다고 하고 안 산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때 미리 호주에서의 저의 물건들은 우체국 택배로 한국으로 다 보낸 상태였고 조그만한 캐리어 하나랑 그냥 옆으로 매는 백 하나밖에 없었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그날 밤은 이제 도미토리 룸을 제가 들어갔는데 밤이어서 그런 건지 사람들이 일찍 자는 건지 다 벌써 불을 끄고 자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저도 또 민폐되기 싫어가지고 조용히 들어가서 제가 가방을 제 베개 밑에 이렇게 깔고 돈이 혹시나 <laughs> 없어질까 봐 아무래도 현금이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제가 잠을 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돈을 확인해 보니까 돈은 여전히 그대로 있었어요. 제가 옆으로 매는 가방에 안주머니가 있었는데 그 안주머니에다가 돈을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돈은 그때까지만 해도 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200만 원은 사실 온전히 싱가포르에서 쓸 돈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친오빠한테 환전하지 말고 돈 아무것도 바꾸지 말고 그냥 와라. 우리 이 200만 원으로 싱가포르에서 쓰자. 그리고 나누는 거는 나중에 나누자 라고 말했거든요. 그 200만 원을 제외하고 여분의 돈이 한 20만 원 정도 있었는데 그 돈만 말레이시아에서 쓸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200만 원은 가방 안에서 지퍼 안에서 절대 열지 않았고요. 20만 원만 계속 들고 다녔는데요. 제가 거기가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라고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하면은 굉장히 유명한 쌍둥이 빌딩이 있거든요. 그게 세계에서 9번째로 높은 빌딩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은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게 또 하나는 한국에서 만들었고 다른 하나는 일본에서 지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꼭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잘 보이는 바가 있었는데 그 바에 낮에 갔습니다. 그래서 칵테일 한 잔 마시면서 그 view도 보고 여기에 사진 있으면 제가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근데 그 여행 가시면은 저는 거기 한번 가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뭐 입장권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가운데는 이렇게 수영장처럼 있고 이렇게 전 유리, 통유리로 되어 있는데 그게 그런 다음에 이제 페트로나스 타워가 저 멀리 이렇게 보이는 그런 바이거든요. 제가 정보 드릴게요. 거기 바에 갔다가 건물 가까이 보고 싶어서 페트로나스 타워 건물 가까이도 보러 가고 여기저기 시장도 구경하고 근데 가방을 제가 정말 꽉 쥐고 다녔어요. 꽉 쥐고 다니고 근데 이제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저의 문제가 뭐였냐면은 그 지퍼를 열어서 내가 확인하는 순간 이 돈이 누가 낚아챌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 지퍼를 한 번도 안 열었어요. 내가 한 번도 안 열었으니까 돈은 분명히 거기 있을 것이다 라고만 저는 계속 생각을 했던 거죠. 누가 건든 적도 없고 가방을 계속 거의 안고 다니다시피 했거든요. 근데 워낙 거기 사람들 소매치기범들은 뭐 손이 빨라서 너가 뭐 알아챌 수 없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이상 정말 정말 그 누구도 훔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야시장 같은 데 가서도 가방을 뭐 거의 이렇게 안고 다니다시피 했었거든요. 그렇게 말레이시아에서의 첫째 날을 보내고 또 숙소에 들어갔어요. 근데 정말 저의 도미토리 룸에 있었던 사람들은 뭐 대체 뭐 밖을 안 나가시는 건지 아니면 거기 사시는 분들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또 그렇게 늦은 시간이 아니었는데 또 방이 불이 다 꺼져 있고 다 누워서 이불을 거의 뭐 얼굴까지 뒤집어 쓰시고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불 켜고 그냥 내 할 거 하고 이랬어도 됐을 것 같은데 또 주무시는 분들 깨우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또 조용히 씻고 와서, 여러분 분명 저는 씻을 때도 가방을 들고 갔습니다.
그래서 전날에 그랬던 것처럼 또 가방을 베개 밑에 이렇게 깔고 또 잤습니다. 저는 잠귀가 정말 밝은 편이어서 누가 조그만 뒤척임에도 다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베개 밑에 이렇게 내가 머리로 누르고 자고 있으니까 이거는 없어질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냥 돈을 베개 밑에 놓은 게 아니고 가방 지퍼 안에 돈을 놓고 가방 위에 베개를 놓고 이렇게 잤으니까 이거는 누가 건들면 100% 내가 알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또 그날 하루 그렇게 잤습니다. 이제 아침이 됐어요. <laughs> 아침이 됐는데 지퍼를 이제 그때 열어본 거죠. 근데 정말 감쪽같이 그 봉투가 사라진 거예요. 와, 그때 제가 진짜 시중에 돈이 5만 원도 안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3만 원도 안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돈이 정말 남아있는 게 없었고, 그날은 이제 제 계획이 그냥 대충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쉬다가 이제 그 다음 날이 이제 싱가폴로 넘어가려는 거였거든요. 싱가폴 넘어가는 거는 이제 버스가 말레이시아에서 싱가폴 가는 버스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이제 끊어가지고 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랬는데 사실 하루 동안 3만 원이 충분하겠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3만 원으로 최대한 알아서 해결을 해보고 모자른 게 있으면 200만 원 있는 데서 한 5만 원 정도 꺼내서 5만 원, 10만 원 꺼내서 쓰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여기 두름이 있다. 그랬는데 일어나니까 돈이 한 푼도 없으니까 제가 진짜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사실 당장 해결할 돈이 없으니까 충격을 받은 것도 있는데 이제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렇게 큰 돈을 잃어버렸다는 거에 대한 되게 낙심도 하고 엄청 슬펐던 것 같아요. 당장 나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카드도 제가 한국 카드에는 당연히 돈 있는 게 없었고 그때는 나이도 어렸어서 신용카드 이런 거는 아예 있지도 않았었고요. 호주에서 살았으니까, 그리고 호주에서 살아서 온전히 호주 돈만 있는데 또 카드를 계좌를 다 닫고 전 재산을 뽑고 온 거라서 돈이 나올 수 있는 카드가 전혀 없는 상태였어요. 그렇다고 송금? 계좌를 닫았는데 누구한테 송금 받아? <laughs> 진짜 노답인 상태였죠. 지금 생각해보면은 나한테는 정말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는 늘 긍정적인 마인드로 <laughs> 살았었다가 약간 된통 당한 케이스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로비에서 당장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체크아웃을 해야 됐었어요, 참. 왜냐면은 이제 그날 밤 버스, 야간 버스로 싱가포르에 갈 거였어서 이제 숙소 체크아웃은 해야 되는데 당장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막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게스트하우스 약간 로비 같은 데서 제가 막 펑펑 울었어요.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은 누가 봐도 저 여자에게는 무슨 일이 있다 싶을 정도로 제가 진짜 <laughs> 대성통곡을 하면서 울고 있었는데, 이렇게 울다가 이렇게 고개를 살짝 이렇게 들었는데 어떤 한 중학생 정도로 보이는 동양인 여자가 저를 이렇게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원래 같은 한국인들끼리는 약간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근데 제 느낌에 뭔가 한국의 여중생 같은 <laughs> 느낌이 되게 들었어요. 근데 저를 이렇게 뚫어지게 보다가 갸우뚱갸우뚱 하다가 어디론가 막 가는 거예요. 어디론가 가더니 몇 분 뒤에 그 여중생이 <laughs> 자신의 엄마 아빠와 오빠, 그러니까 자기의 온 가족을 데리고 온 거예요, 저한테. 그러더니 아버지가 저한테 갑자기 다가오시더니 한국 분이세요? 하길래 제가 바로 네! 이러고 왜 우시냐고 <laughs> 하시길래 저의 사정을 이제 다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랬더니 아 진짜 되게 본인들이 겪으신 일처럼 되게 마음 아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그것도 너무 감사했는데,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그 여중생이 쭈뼛쭈뼛 이렇게 다가오더니, 되게 부끄러움이 많은 여중생이었어요. 이렇게 쭈뼛쭈뼛 다가오더니 갑자기 100불을, 달러 100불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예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렇게 막 했더니 그 부모님께서 저희 돈 아니고 저희 딸이 정말 정말 돕고 싶다고, 본인이 돕고 싶다고, 자기 용돈이라고, 그러니까 받아도 된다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그 얘기 듣고, 아니 어떻게 여중생이 이렇게 힘들게 모은 자기 용돈일 텐데 그거를 제가 받는 게 오히려 더 미안한 거예요. 근데 그 부모님이 계속 아, 받으라고 받으라고 이러면서 그 여중생도 계속 저한테 이거 제 돈이에요. 그냥 제가 모아둔 돈이에요. 이거 받으세요, 받으세요. 이거 쓰세요. 제가 돕고 싶어서 그래요. 이러는 거예요, 여중생이. 아, 진짜 마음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그 어린 아이가 진짜 사실 100불이면은 대충 10만 원 넘는 돈이지만 10만 원이라고 치면은 되게 큰 돈인데 그거를 저한테 선뜻 건네준다는 게 사실 저라면 진짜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마음이 너무 예뻤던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손사래 쳤는데도 막 거의 제 주머니에 구겨 놓다시피 이렇게 막 넣으셔가지고 제가 받았어요. 일단은 받고 이제 밥은 먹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아직 밥 안 먹었다고 했는데 마침 <laughs> 버거킹으로 점심을 드시러 나가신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혹시 같이 가지 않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가자고 했죠. 그래서 <laughs> 이제 버거킹을 가서 버거를 먹으면서 또 제 것도 또 사주시는 <laughs> 거예요. 저 정말 너무 민폐죠. 하지만 저는 이제 이 은혜를 꼭 보답하리라고 이제 생각을 했죠. 그래서 버거도 하나 얻어먹고 이제 거기서는 이제 헤어지고 각자 일정대로 저는 체크아웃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짐을 끌고 그냥 여기저기 이제 그냥 계속 숙소 근처 걸어 다녔어요. 걸어 다니고, 헤어지기 전에 제가 당연히 한국 연락처랑 꼭 제가 한국에서 꼭 뵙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렇게 연락처를 교환하고 이제 저는 싱가포르 갈 때 버스 탈까 기차 탈까를 생각하다가 그때 기차로 선택했어요. 왜 그랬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기차가 더 저렴했나? <laughs> 그래서 기차인데 이제 침대 기차를 이제 밤새 가야 되거든요, 그게. 그래서 침대 기차를 이제 타러 이제 갔습니다. 그렇게 침대 기차를 타러 가서도 정말 제가 럭키였던 게 이제 제가 그 침대 기차가 정말 특이한 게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이게 1층, 2층 이렇게 침대가 있는데 제가 2층 위에 자리였거든요. 근데 저랑 마주보는 자리 2층에 또 제 나이 또래 한국 여성분이 자리를 배정받으신 거예요. 저 거의 극한의 한국인 그분이랑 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밤새 이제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서로 짐 봐주고 <laughs> 그분도 말레이시아에서 약간 호되게 좀 당하셨더라고요, <laughs> 여행하면서. 그래서 우리 여기서 기차 안에서 조심해야 된다 해서 서로 그분과 저랑 이제 하나가 되어가지고 서로 화장실 갈 때 짐도 봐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밤새 기차는 달려서 싱가폴로 도착했고요. 중간에 한번 국경에서 짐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잠깐 내려서 짐 검사를 하고 다시 기차에 올라타서 국경 넘어서 이제 싱가폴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혹시나 말레이시아에서 싱가폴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넘어가시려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진짜 그 침대 기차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았고 밤에 달리는 거기 때문에 모두가 자기 때문에 시끄럽지도 않았고 화장실도 깨끗한 편이었고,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이제 누워서 자면서 갈 수 있으니까 그게 정말 여느 비행기 비즈니스 <laughs> 좌석보다 훨씬 좋지 않았나 싶어요. 저한테 되게 되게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제가 그 침대 사진 하나 띄워드릴게요. 그 앞에 여자분, 한국인 여자분이 찍어주셨어요. <laughs> 이것도. 이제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다시피 이제 싱가포르에서는 친오빠랑 여행이 계획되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제가 싱가포르에서 만나기로 한 날이 이제 토요일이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오빠한테 오빠 환전도 절대 하지 말고 우리 200만 원으로 쓸 거니까 돈 아무것도 챙겨오지 마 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서 한 상태여서 오빠도 아무 환전도 안 한 상태였는데 이제 제가 소매치기 당하고 다 털렸다고 아무것도 없다고 막 울면서 그날 숙소에서 일어났을 때 저 오빠한테 카톡했더니 오빠가 괜찮냐고도 물론 했지만 좀 짜증을 <laughs> 내면서 아니 너가 돈도 하나도 바꾸지 말라 그래서 돈 하나도 바꾼 것도 없는데 지금 주말이고 이런데 돈 당장 어디서 환전하냐고. 물론 공항에서 되지만 이제 공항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오빠가 아, 이제 어쩔 수 없이 공항에서 해야 되겠네 이러면서 저한테 되게 짜증을 냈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아 근데 저라도 짜증 냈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그렇게 해서 싱가포르에 도착을 했고요. 싱가포르에서는 오빠랑 만나서 뭐 호텔 같은 거는 미리 인터넷으로 호주에서 제가 미리 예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오빠랑 뭐 유니버셜 스튜디오도 가고 마리나 베이샌드 뭐 워낙 싱가포르에서 유명한 호텔이죠. 거기서 아 우리가 여기서 진짜 뭐 3박까지는 못하더라도 1박은 해보자 <laughs> 해서 약간 큰 돈 들여가지고 거기서 1박도 미리, 그것도 미리 호주에서 예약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1박도 하고 이제 오빠랑 즐거운 싱가포르 여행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또 커다란 문제가 생깁니다.